저는 남편을 살릴 수 없었다는 사실이 아직도 믿기 어렵습니다. 그날 아침 평소처럼 된장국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신문을 읽던 남편의 손이 잠시 멈췄어요. 처음엔 그냥 피곤한가 했죠. 그런데 손이 천천히 떨어지고 몸이 바닥으로 쓰러졌습니다. 여보, 소리쳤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바닥에 엎드려 그를 흔들었어요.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병원 응급실의 흰 불빛이 너무 차가웠습니다. 의사들은 분주했고 저는 울지도 못했습니다. 며칠 뒤 남편은 눈을 떴습니다. 하지만 말하지 못했고 몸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 눈빛이 저를 따라왔어요. 살아있다는 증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이 제 고통의 시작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집은 병실이 되었습니다. 약통이 식탁을 덮고 휠체어가 거실을 차지했습니다. 남편은 매일 그 자리에 앉아 저를 바라봤어요. 그 시선이 처음엔 고마웠지만 점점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밥을 먹이고 손발을 닦이며 하루가 흘렀습니다. 사랑은 남았지만 내 삶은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거울 속엔 낯선 얼굴이 있었습니다. 눈밑은 푹 꺼지고 웃음은 사라졌어요. 그날 깨달았습니다. 남편의 손이 멈춘 날 내 인생도 멈췄다는 걸요. 하지만 아무도 모를 거예요. 그 지친 간병 속에서 제 마음속에 다른 감정이 피어나고 있었다는 걸요. 마이너스. 사랑이 이렇게 무거운 단어일 줄 몰랐습니다. 남편을 지키겠다는 다짐이 어느새 족쇄가 되어 있었습니다. 남편이 쓰러진 지 3년. 눈을 뜨면 간병, 눈을 감으면 걱정이 이어졌습니다. 사랑하니까 괜찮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죠. 하지만 손끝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죽을 떠서 입에 넣어주다. 남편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때 말이 나왔습니다. 왜 이렇게 가만히만 계세요? 그 말을 내뱉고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그 눈빛이 저를 찔렀습니다. 그날 밤 저는 몰래 울었습니다. 자식들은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요양원에 맡기세요. 엄마까지 쓰러지면 어떡해요. 하지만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 사람은 나 없으면 안 돼. 그 말이 진심이었을까요? 아니면 두려움이었을까요? 친구들은 멀어지고 병원과 집만이 제 세상이 되었습니다.
희망은 줄었고 습관이 남았습니다. 오늘도 약을 챙기며 기도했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지나가게 해주세요. 그게 제 하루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요즘 자꾸 생각이 듭니다. 만약 내가 사라지면 이 사람은 어떻게 될까? 그리고 하지만 내가 이렇게 살면 나는 어떻게 될까? 그 질문이 무섭지만 제 안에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이건 사랑이 식은 걸까요? 아니면 너무 오래 참은 마음의 신호일까요? 마이너스. 돈이 이렇게 무서울 줄 몰랐어요. 사랑도 인내도 결국 돈 앞에선 작아지더군요. 통장은 바닥이 났습니다. 적금은 깨지고 보험도 다 썼습니다. 병원비, 약값, 재활비. 끝이 없었습니다. 새벽마다 폐지를 주었어요. 손이 얼고 허리가 아팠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약값 때문이었죠. 괜찮아요, 여보. 오늘도 약값은 마련했어요. 그 말을 하며 제 자신이 너무 작게 느껴졌습니다. 은행 창구에서 장고 0을 봤을 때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가족 도움을 받아보시겠어요? 괜찮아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그 말이 왜 그렇게 슬펐을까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하늘을 봤습니다. 회색 구름 아래 내 그림자가 너무 작았습니다. 내 인생은 언제 이렇게 됐을까? 영수증을 찢으며 울었습니다. 종이 찢는 소리가 마음을 찢는 소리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조금 후련했습니다. 이제 정말 다 버릴까? 그 순간 남편이 떠올랐습니다. 숨소리를 들으니 다시 두려워졌습니다. 아니야, 아직 안 돼. 그날 이후 묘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없으면 이 사람은 어떻게 될까? 그리고 또 다른 생각이 따라왔습니다. 하지만 내가 이렇게 살면 나는 어떻게 될까? 그 두 문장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사랑이 나를 살린 게 아니라 갉아먹고 있었어요. 마이너스. 그날 처음으로 병원 밖 공기를 마셨습니다. 간호사가 말했어요. 본인도 좀 쉬셔야 해요. 처음엔 화가 났습니다. 내가 안 하면 누가 하지? 하지만 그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랜만에 걸음걸이. 가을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아이들이 웃으며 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나도 저렇게 살던 때가 있었는데. 집으로 돌아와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오늘은 잠깐 바람을 쐬고 왔어요. 그 말이 처음으로 자연스러웠습니다. 남편의 눈빛이 평온했습니다. 그날 밤 오랜만에 깊이 잠들었습니다.
새벽에 깨었을 때 이상하게 고요했습니다. 남편의 숨소리가 어제보다 부드럽게 들렸습니다. 불안보다 평화가 먼저 느껴졌어요. 내가 무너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다시 살아나고 있었습니다. 내 안에서 죽어있던 감정이 아주 조금씩 깨어나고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그날 아침 마음이 유난히 편했습니다. 오늘은 얼굴빛이 괜찮네. 오랜만에 미소를 지었죠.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얼굴빛이 변했습니다. 입술이 퍼렇게 질리고 몸이 떨렸습니다. 여보, 왜 그래요? 여보. 손을 잡았는데 온기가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기계음이 병실을 채웠습니다. 의사들의 목소리가 멀리서 들렸습니다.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그 말이 내 심장을 찔렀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가방 속에서 오래된 사진이 나왔습니다. 젊은 날의 우리. 웃고 있던 그 얼굴이 눈앞에 겹쳤습니다. 그때의 우리는 어디로 갔을까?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떠올랐습니다. 놓아줘야 하나. 밤이 오자 병실은 조용했습니다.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 괜찮아요. 더는 아프지 말아요. 그 말이 끝나자 눈물이 멈췄습니다. 손끝이 공기에 닿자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그게 해방이었을까요? 마지막 인사였을까요? 마이너스. 남편은 다시는 눈을 뜨지 않았습니다. 기계가 그의 숨을 대신 쉬고 있었습니다. 그 앞에 선 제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의사의 말에도 눈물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온기가 점점 식어갔습니다. 이상하게 따뜻했어요. 그 손 안에서 우리의 세월이 지나갔습니다. 젊은 날, 여행, 웃음, 싸움, 그리고 간병. 이제 괜찮아요. 정말 고생 많았어요. 그 말이 나오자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기계음이 천천히 멎었습니다. 공기가 멈춘 듯 고요했습니다. 병원 밖으로 나왔을 때 햇살이 따뜻했습니다. 눈물이 흘렀지만 평화로웠습니다. 이제 됐어. 정말 잘했어. 남편의 목소리가 들린 듯 했습니다. 고마워요. 그리고 미안했어요. 그날 이후 나는 매일 말했습니다. 당신은 이제 쉬고 나는 다시 살아볼게요. 마이너스. 장례식이 끝난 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공기가 달랐습니다. 기침 소리도 기계음도 없었습니다. 너무 조용해서 낯설었습니다.
그날 밤 아무 생각 없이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아침 햇살이 커튼 사이로 들어왔습니다. 그 따뜻한 빛에 눈물이 났습니다. 이제 괜찮아도 되겠구나. 사진 앞에 커피 한 잔을 올렸습니다. 당신 없이도 잘 살아볼게요. 그 말이 거짓 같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이웃이 말했습니다. 수채화 모임 한번 가봐요. 처음엔 망설였지만 나갔습니다. 물감 냄새가 코끝에 닿았습니다. 붓끝에서 색이 번질 때 마음이 풀어졌습니다. 사람들과 웃으며 이야기했습니다. 혼자 있는 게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건 비어있음이 아니라 새로 채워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나는 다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남편이 떠난 지 벌써 2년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매일 새벽 산책을 합니다. 찬 공기가 볼을 스칩니다. 길가의 들꽃, 새소리, 아침 햇살. 모든 게 고맙게 느껴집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지금 행복하세요? 네, 지금이 제일 행복해요. 이제는 혼자여도 외롭지 않습니다. 남편은 곁에 없지만 그와 함께했던 시간은 제 안에 있습니다. 그건 사라진 게 아니라 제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아침마다 창가에 앉아 커피를 마십니다. 햇살이 들어오고 커튼이 바람에 흔들립니다. 여보, 나 지금 잘 살고 있어요. 그 말이 허공에 흩어져도 괜찮아요. 이젠 그리움도 따뜻하니까요. 사랑은 끝난 게 아니라 모양이 바뀐 것뿐이에요. 이제 나는 누군가의 아내가 아닌 한 사람의 나로 살아갑니다. 그게 두렵지 않습니다. 살아있다는 건 다시 느끼고 웃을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어쩌면 진짜 행복은 지금처럼 조용히 흘러가는 이 순간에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문득 생각합니다. 나는 정말 다시 행복해진 걸까? 곧 미소가 지어집니다. 행복이란 게 원래 이런 거겠죠. 잃은 만큼 배우고 슬픈 만큼 더 깊이 사랑하게 되는 것. 그게 인생이니까요.